아무도 모르는데 돈 쓸어담고 있다는 이 사람? 너네 해를 품은 달, 성균관 유생들의 나날, 홍천기. 원작이 다 같은 사람이 썼다는 거 알아? 바로 작가 정은궐. 근데 이 작가가 본명도 얼굴도 공개 안 한 신비주의 작가로 유명하잖아? 소문으로는 그냥 평범한 회사원이라는 말도 있대. 그런데 일본에도 이런 작가가 있는 거 알아? 바로 세스지. 극사실주의 공포소설로 유명한 작가인데 얼굴, 나이, 직업 전부 미공개. 에스엔에스에서도 소설과 관련된 취재 사진만 올릴 뿐 사생활은 철저히 베일에 쌓여있대. 근데 이 미스터리한 작가를 스타로 만들어준 작품이 뭐냐고? 바로 책 긴키지방의 어느 장소에 대하여. 데뷔작인데도 무려 조회수 천사백만 뷰, 출간 즉시 삼십만 부 판매, 거기에 만화화, 영화화까지. 폼 미친 거 아니냐고. 게다가 최근 영화가 개봉하자마자 공포영화 일 위에. 책은 벌써 품절 사태라 구하기가 진짜 힘들대. 그러니까 구할 수 있을 때 미리 쟁여놔야 한다는 거? 작품 자체도 워낙 리얼해서 소름인데 작가 정체까지 비밀스러우니까 공포가 배로 느껴진다더라. 결국 정체는 끝까지 숨긴 채 작품만 내고 대박 나는 거잖아? 솔직히 좀 부럽다, 인정? 이거 완전 아무도 나를 모르지만 돈이 많았으면 좋겠다 그 자체 아니냐고. 근데 이 정도면 대체 어떤 내용이길래 사람들이 이렇게 난리인 건지 궁금하지 않아? 궁금하면 긴키지방의 어느 장소에 대하여 직접 읽어봐.